유튜브에
KBS KONG 많은 구독 부탁드려요. 꼭 구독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소팀이고요. 오늘 진 결과 벌칙 수행하겠습니다. 박선미님, 센언니 컨셉으로 남자친구한테 먼저 고백하는 상황 찍어서 보여주세요. 네, 일단 제가 남자친구 역을 하고 도현 씨가 여자친구 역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센언니.
자, 상황 1.
있나요?
네?
좋아합니다.
자, 여기까지. 상황 2, 내가 여자친구야. 나와. 야, 나 좋아하는 거 알지? 나 받아줄 거야? 어? 알겠다. 자, 상황 3.
가위바위보. 아니 왜 진짜 사람이네 남자친구야.
도현 디비디비디.
아니.
나랑.
이게 왜 센 언니냐고.
자, 이로써 센언니 벌칙 완료!
완료!
죄송합니다.
아, 꺾어서 뽀뽀 먼저 해버리고 센 언니인가 봐. 다음 두 번째 미션입니다. 전승호님, 이번 타이틀곡의 킬링 파트인 뭔가 달라, 뭔가 달라를 최대한 귀엽게 강조하면서 애교 버전으로 불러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뭔가 달로. 뭔가 달라. 뭔가 달라. You know you coming.
자, 여기까지.